습니다. 시작.
우리나라 뺏겼대. 진짜? 진짜? 남의 땅이 되었대. 정말 정말? 우리말도 못 쓰고 우리들도 못 쓰고 좋은 거는 다 뺏어 엄한 세상에 부글부글 끓어요. 더 이상은 못 참아. 팔분은 꿈틀해. 더 이상은 안 참아. 뚜뚜뚜뚜 뭉쳐래. 동네붕도 시작해. 모두 준비됐나? 알았다. 오병 명사수 안중근 앞장을 쏘지. 독립군은 우리가 키워. 예 형제. 아노 배소 속에 뭐가 들었습니까? 아, 독립군기의 청의 폭탄! 만세 만세 유관순 태극기 들고 최종관 한호 엄복동 엉덩이 들고 실수유상 쓱쓱 흔들고. 아, 미안한데 뚜뚜뚜는 먹는 게 아쎄. 뚜뚜뚜 갑동이 고무신 신어 강나병 코수염 아저씨 이름 안 맞고 절대 오고랑 할머니 막말로 싸워. 예끼 놈들아. 야호야호 찾았다. 만세 만세 찾았다. 뚜뚜 뭉쳐 뭉쳐 빼앗긴 우리나라 찾았다. 이천만이 한맘 대독님이 밀었네. 대한독립 만세, 대독립 만세.